날마다 행복한 묵상 이천이십이 년 마흔여섯 번째 주, 오늘은 골로새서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우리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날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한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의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골로새서라는 책은 옥중서신, 그러니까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쓴 그런 편지입니다. 감옥에 있는데 이 골로새 교인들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근데 믿은 지 얼마 안 된 이들이 너무나 많은 잘못된 생각들 때문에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이방이었던 이 골로새 초신자들에게 바울이 쓴 편지가 바로 골로새서입니다. 그래서 이 수신자는 대부분이 이방인이며 또 초신자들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는 초신자들에게 쓴 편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강조점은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의 우월성과 충분성입니다. 예수님으로 충분하다. 이분은 모든 다른 신보다 탁월하신 분이다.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있고, 특별히 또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형상을 반영한 그런 윤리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 또 그리스도를 닮은 삶은 모든 관계에서 영향을 준다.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는 책이 바로 골로새서입니다. 자, 묵상 질문 일 번입니다. 바울이 말하고 있는 위의 것과 땅의 것은 무엇입니까? 자, 그 당시에 사람들의 생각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위, 하늘, 거긴 하나님이 계신 것, 땅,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인간들이 사는 땅, 그리고 아래, 여기는 이제 지옥, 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땅과 하늘은 분명히 차이가 있다. 그래서 위의 것은 바로 하나님, 아, 이렇게 생각을 한 것이지요. 그래서 바울이 지금 아주 단순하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 위에 있는 하나님의 것을 찾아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위의 것을 우리가 아무나 찾을 수 있지는 않습니다. 누가 찾을 수 있느냐면, 어, 삼 장 일 절에 보면 중요한 말씀이 있죠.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그러니까 그리스도 때문에 다시 살아남을 경험한 사람, 아, 그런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존재를 인지하고 하나님 그 하늘의 것들, 하나님 나라를 추구해갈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의 것을 추구해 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럼 그 위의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나라, 곧 하나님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찾아갈 수 있는 존재들이 되었고, 그 하나님을 찾아가게 되면 결국 영생, 생명을 알게 되고, 그리고 영광스러운 삶을 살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이 지금 바울의 설명입니다. 이 번입니다. 바울이 지금 벗어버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 땅에 있는 것들입니다. 땅에 있는 것들. 아, 땅에 있는 육체. 아, 그러니까 이제 바울의 표현, 다른 데서는 아, 하늘의 것은 영적인 것이고 땅에 있는 것은 육적인 것들을 말하는 것이죠. 아, 근데 땅이 무조건 다 나쁘다, 그렇지는 않죠. 아, 우리가 이 땅에 있는 것들 중에 우리를 죄로 이끌어가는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땅에 있는 것들, 아, 우리가 땅에서 우리가 벗어버려야 될 것들이 무엇이냐면, 오늘 보니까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이런 것들이 다 우상숭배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상숭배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 그것은 하나님이 아닌 것들을 섬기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것들을 섬기고 있다는 증거가 뭐냐? 탐심이죠. 욕심을 내는 것이죠. 그 욕심을 내고 있다. 그건 또 다른 표현으로 하면 이 땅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있다라는 그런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탐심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으면 우리가 어떻습니까? 감사하죠. 모든 것들이 은혜죠. 그렇지만 우리가 이 땅을 보면 우리의 마음속에 늘 부족하고 더 가져야 되겠다, 아, 이런 탐심이 생기는 거죠. 그게 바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바라보고 있는 증거이기에 우상숭배가 되는 것이죠. 아, 그렇게 되면 우리가 거짓말하고, 그죠? 분하고, 노여워하고, 비방하고, 아, 이러면서 우리의 말과 행동들이 아주 죄의 그런 결과물들이 튀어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 마음속에 뭐가 있는가? 감사가 있다. 그럼 나는 하늘의 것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욕심이 나서 아, 뭔가 더 가져야 되겠다. 아, 그렇다면 내가 지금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것이다. 자, 삼 번입니다. 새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아, 오늘 보니까는 십 절에 뭐라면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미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다 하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뭘 찾아갈 수 있느냐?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창조, 하나님의 그 형상으로 만든 그 존재, 하나님이 만들어졌던 그 존재를 우리가 아, 이렇게 찾아갈 수 있다. 그 모습을 회복해 갈 수 있다. 아, 그렇게 이야기하죠. 근데 그 이상이죠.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 이 말씀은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 만드신 그 존재. 근데 거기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더해가면 우리는 하나님의 그런 창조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존재들이 날마다 되어져 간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구속해 주시고 새 사람을 입게 하셨다는 것은 단순히 그냥 무엇에 의해서 끌려가는, 무엇에 의해서 만들어져가는 그런 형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끌려가는, 뭔가 만들어 놓은 틀 속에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창조적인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새로운 삶, 그러니까 자유와 사랑과 온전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우리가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굉장한 존재인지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오늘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의 것을 벗어버리고 하나님과 함께 하늘의 것들을 추구하면서 하나님께서 하늘의 것을 이 땅에서 누려라고 주신 그 은혜들을, 또 그 충만한 삶들을 살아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드릴 기도는 추수감사절 예배와 또 음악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감사와 기쁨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들은 말씀을 잘 기억하고 땅의 것들을 버리고 하늘의 것들을 추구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원하시는 영광스러운 삶을 누려가는 이 하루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